안녕하세요. 여기는 도시책방입니다. 여러분, 어느 날 갑자기 오억이 생긴다면 뭘 하시겠어요? 자, 여기서 포인트는 어느 날 갑자기입니다. 내가 어, 사업을 하거나 아니면은 어, 월급을 꼬박꼬박 모아서 적금을 붓거나 아니면 어머니들이 많이 하시는 계를 붓거나 해서 탄 금액이 아니라 정말 어느 날 갑자기 내가 모르는 주인 없는 돈이 나한테로 온다면 무엇을 하시겠어요? 대부분 이런 돈들은 사실 로또라고 얘기를 하죠. 로또에 당첨될 확률은 정말로 정말로 희박하지만 그 희박한 가능성에 일말의 희망을 걸고 로또를 사는 사람들은 점점 많아지고 있는데요. 로또를 사시는 분들 중에는 정말 내가 로또 이번에 확실하게 당첨이 돼 라고 확신하시는 분들은 거의 없어요. 하지만 로또를 사서 그 당첨 발표일까지 그 기다리는 즐거움이 굉장히 좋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도 로또를 몇 번 사보기는 했어요. 뭐, 뭐 꿈에서 누굴 보고 꿈에서 어떤 꿈이 있고 저런 꿈이 있다 했는데 저는 어, 새끼 돼지가, 새끼 돼지가 제 얼굴로 막 달려오는 꿈을 꿨는데 그때 음, 복권을 하나 샀거든요. 근데 오만 원짜리가 <laughs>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걸로 뭘 했지? 뭘 했는지 잘 기억은 안 되는데 좀 신기한 느낌? 뭐 즐거운 느낌? 이었었고요. 그래서 그 대부분 이렇게 로또를 당첨 받으신 분들 보면 뭐 언론이나 어떤 예능에서는 로또의 저주라고 해서 정말 이렇게 독이 되는 케이스를 많이 보여주잖아요. 직장을 바로 그만두고 흥청망청 쓰고 내가 못 해봤던 거, 내가 누리지 못한 것들을 다 누리고 막판에는 이제, 이제 알거지가 돼서 뭐 노숙자가 된다거나 아니면은 이제 정부의 보조금을 받는 어떤 예전보다도 더 못한 삶을 사는 그런 케이스도 있지만 우리 대부분은 아마 이제 고민을 하겠죠. 아주 행복한 고민을 하겠죠. 사실 삶이라는 게 우선순위를 어디에 두느냐에 따라서 정말 그 방향과 모습이 많이 결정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나는 이게 중요해, 근데 너는 이게 중요해 해서 그런 우선순위의 충돌이 생길 때 인간관계에서 갈등이 생기는데, 정말로 내가 혼자고 나의 사회적인 의무도 없고 내가 아무것도 없-, 없는 뭘, 무엇인가를 해야 될 게 아무것도 없이 정말 내가 자유로운 상태에서 오억이 생긴다면 무엇을 할 것인지 한번 상상만으로도 굉장히 기쁜 일인 것 같습니다. 한번 다 같이 한번 상상해 봐요.
나는 떠났다 그리고 자유를 배웠다. 이 책의 주인공이 바로 그런 정말 뜻밖의 오억, 그러니까 환율로 따지자면 한 육억 오천의 돈을 어, 얻게 되는 그런 행운의 주인공인데요. 이 책의 주인공인 마이케 빈네트는 어, 오십 세의 비혼 여성이고요. 직업은 기자입니다. 이 친구가 어, 독일의 한 방송에 출연하게 되는데요. 이건 우리나라에도 많이 있는 어떤 퀴즈쇼예요. 그래서 우리나라는 뭐 일 대 백 뭐 여러 가지 뭐 어렸을 때 뭐 장학 퀴즈부터 시작해가지고 여러 개 상금을 주는 퀴즈를 나가게 되는데, 어, 예, 약간 로또하고는 좀 다르죠. 그래서 어, 그 예능쇼 프로그램 이름이 누가 백만장자가 될 것인가 라는 어떤 독일에서 굉장히 오래된 퀴즈쇼인데, 거기에 출연을 해서 한 단계 한 단계 올라가요. 그러니까 어, 나는 이 문제를 맞출 줄 몰랐는데 이 문제를 맞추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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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제일 마지막에 남게 되죠. 사회자가 물어봅니다. 상금 오십만 유로를 받으면 무엇을 하시겠습니까? 그러니까 오십만 유로는 지금 환율로 따지면 거의 한 육억에서 육억 삼천 정도 되는 금액인데, 한 문제만 더 맞히면은 그 돈이 내 돈이 되는 거예요. 어, 얼마나 떨렸을까요? 근데 이 마이케는 내가 그 퀴즈쇼에 일 등이 될 거라고 상상도 하지 못했고, 그렇기 때문에 어떤 이러한 질문에 대답도 준비하지 못했던 상태죠. 그래서 어떨결에 어, 일 년 동안 열두 개의 도시를, 어, 여행하겠습니다. 이렇게 딱 된 거예요. 자, 방송에서 열두 개 도시를 여행하겠다고 공약을 했고, 이분 직업이 기자잖아요. 그러니까 자기가 한 말에 대해서 정말 책임을 져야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뭐 물론 이제 그 얘기도 하죠. 어, 내가 해야 될 것과 하, 어, 하고 싶은 것 사이에서 고민이 있다. 그런데 내가 해야 될 것은 어, 나중에 해도 된다라는 생각과, 음, 물론 커튼을 바꾸기는 했다. 이런 대목도 나옵니다. 그래서 바로 상금을 받고 나서 휴직계를 쓰고 열두 개의 도시를 여행하기 시작합니다. 이 책은 마이케가 열두 개의 도시를 여행하면서 쓴 여행 에세이인데요. 어, 지난번 영상에서 말했던, 어, 먹고 기도하고 사랑하라와는 조금 다르게 어, 마이케 같은 경우에는 뭐 특별하게 어떤 내면적인 고민이나 어떤 심리적인 처절한 상태에서 여행을 한 게 아니라 정말, 어, 여행을 하고 싶었고요. 그리고 정말 예기치 않은 하늘의 선물을 받고선 내가 할 수 있는 게 무엇일까, 그리고 일종의 안식년을 택하기도 한 거고요. 그래서 정말 어쩔 수 없이 떠났던 먹고 기도하고 사랑하라의 엘리자베스가 아니라 정말 내가 원했던 일을 찾아서 나가는데 그게 바로 열두 개 도시의 여행이었던 거죠. 마이케가 각 나라에서 자기가 떠오르는 한 사람에게 편지를 씁니다. 그러니까 총 열두 개의 편지로 구성된 거죠. 그러니까 처음 머릿말과 마지막에 끝말, 그러니까 머릿말, 끝말이라고 돼 있진 않지만 어, 이 책의 처음과 끝은 나라는 어떤 자전적인 일 인칭, 일 인칭적인 화법으로 되어 있지만 어, 열두 개의 도시에는 다 서간체라고 그러죠. 편지 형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사실 여행을 하다 보면 특히나 혼자 여행을 할 때 정말 혼자 있고 싶어서 여행을 하지만 근본적으로 인간은 소통의 동물이기 때문에 소통하고 싶은 욕구가 막 올라오거든요. 그리고 여행하면서 새롭게 본 것들, 느낀 것들을 같이 나누고 싶어 하는데 혼자 있을 때는 사실 얘기 아무나 붙들고 얘기할 수도 없고 생판 모르는 사람한테 다가가서 내 얘기 좀 들어줄래요? 이렇게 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편지를 많이 쓰게 되는데 특히나 그렇게 여행 가서 쓴 편지 같은 경우 굉장히 감성적으로 많이 빠지게 돼요. 이제 저도 이제 편지를 많이 썼던 세대이기도 하고 그리고 편지나 엽서를 굉장히 좋아하기는 했는데 뭐 편지 얘기를 잠깐 하자면 어렸을 때 저희는 어, 학교에서 편지 쓰는 법을 배웠어요. 뭐 이렇게 얘기하면 제가 굉장히 뭐 옛날 사람 같기도 한데 <laughs> 그런 건 아니고요. 어, 한때 준비물이 편지지랑 봉투가 있었어요. 그래서 제일 처음 편지는 이렇게 쓰는 것이다. 시작은 이렇게 쓰고 제일 마지막에 쓰는 문구는 이런 것들을 쓴다. 이렇게 배웠던 기억이 있고요. 그 다음 항상 십이월이 되면 반드시 편지지를 가져갔어야 됐습니다. 왜 그랬게 해요? <laughs> 저희 때는 국군 장병 위문 편지라는 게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 초등학교 때 기억이 나는데요. 그냥 막연하게 선생님이 얘들아 지금 군부대에 있는 어, 국군들이 많이 힘들고 추우니까 우리가 위로의 편지를 써주자라고 해서 선생님들이 어, 이런 문구를 써봐 저런 문구를 써봐 하면은 그거를 약간 각색해서 그냥 아주 순수하게 난 누가 받을지 모르지만 막연하게 국군 장병 아저씨 이러면서 썼던 기억이 나고요. 그게 제가 고등학교 때도 썼던 것 같은데 고등학교 때는 정말 쓰기가 싫었어요. 쓰기 어렵기도 했고 그때는 이제 머리가 커서 과연 이 편지를 누가 받을 것이며 그 상대를 내가 모르는데 이렇게 막연하게 편지를 써도 되나? 그래서 좀 많이 고민하면서 썼던 기억이 나는데 제 주변에는 그 국군장병 위문의 편지가 어떤 연애의 발단이 돼서 이제 결혼을 했다는 사람도 있었어요. <laughs> 좀 신기하긴 한데 사실 편지라는 것이 어, 이 세상에서 문자와 어떤 필기 도구가 생긴 이후로 가장 오래된 소통의 매체입니다. 그러니까 통신 수단인 거죠. 그러니까 지금, 그러니까, 음, 문자가 발생된 이후, 또 발생 또는 발명된 이후, 이후에 이제 필기구들이 만들어지잖아요. 그게 뭐 종이도 될 수 있었고 가죽도 될 수 있었고, 그다음 뭐 펜촉이라든지 돌멩이라든지 나중에 잉크, 연필 뭐 이런 것들이 나오는데, 그런 필기 도구가 만들어지면서 지금까지도, 그러니까 인류가 거의 인류와 함께 시작해서 지금까지도 생존되어 있는 어떤 통신 매체인데, 아마 조금 시대가 지나면 없어지지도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해요. 정말 구시대적인 유물이라는 얘기까지도 들으니까요. 요즘에는 편지 거의 안 쓰고 뭐 전화도 거의 안 하잖아요. 다 뭐 문자로 하고, 오히려 전화가 오면은 더 겁이 난다는 사람들이 많아졌어요. 이제 거의 다 대부분 이제 소통을 문자로 하고, 그리고 또 이런 문자뿐만이 아니라 뭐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거기에서 통하는 어떤 메신저들이 있기 때문에 어, 목소리를 직접 듣는 것조차도 이제 옛날 방식인 것처럼 여겨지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 이 편지가 종이로 쓰는 편지를 말하는 겁니다. 이 종이로 쓰는 편지가 이렇게 그냥 책에서 나오는 어떤 서간체 하나로 남게 되지는 않을까, 이런 생각도 좀 해봤어요. 특히나 여행을 가가지고 편지를 쓴다는 건 정말 그 사람 생각을 많이 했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책에서 마이케의 어떤 인간관계 속으로 들어갈 수 있고요. 그리고 각 그 편지를 읽다 보면 내가 그 사람이 된 느낌인 거예요. 예를 들어서 어, 마이케가 카타리나라는 사람한테 글을, 편지를 쓰는 게 있는데 제가 카타리나가 되는 거죠. 그러면서 마이케와 카타리나의 관계를 이해할 수 있게 되고, 그러니까 이 둘의 관계를 엿보면서 또한 내가 카타리나가 될 수 있는, 그러니까 편지를 받는 사람이 되는 그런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제가 감동을 받았던 부분은 어린 시절 마이케라고 시작되는 편지였습니다. 어, 덴마크 코펜하겐에서 마이케가 쓰는, 어, 편지였었는데요. 사실 저 역시도 어린 시절에 저에게 편지를 써보고 싶다라는 생각은 많이 해봤지만 막상 쓰기가 조금 오글거리기도 하고 뭐 그렇게 써서 뭐 하나 하는데, 어, 영화 써니에서 보면은 그 주인공이, 주인공이 그 어린 시절을 만나서 다 큰 주인공이 그 어린 시절의 그 모습을 안아주는 장면이 있거든요. 근데 저는 거기에서도 좀 정말 왈칵하고 눈물을 쏟아내렸는데 <laughs> 이 부분에서도 정말 그 오십 대인 마이케가 어린 시절인 마이케한테 편지를 쓰는 부분은 정말, 어, 많이 와닿는 부분이었어요.
어, 많은 이제 나이 드신 많은 분들이 젊은이들한테 얘들아 이렇게 할 필요 없어, 저렇게 할 필요 없어, 살아보니까 이렇더라, 그러니까 너희들은 이렇게 했으면 좋겠어 라고 하잖아요. 근데 그렇지만 이게 어떤 내가 아닌 제삼자이기 때문에 약간의 거리감이 있을 수는 있지만 내가 나에게, 그것도 지금의 내가 아닌 과거의 나에게 쓰는 편지인 거예요. 그래서 그 부분을 조금 여러분한테 읽어드리고 싶어서 제가 책을 펼쳤습니다. 자, 다 읽을 수는 없고요. 제가 세 단락 정도만 짧게 읽어드릴게요. 그리고 여러분께서도 한번 어, 도서관이나 아니면 직접 구매해서 사보셔도 제일 좋은 책이니까 한번 읽어보시고요. 답이 하나뿐이라고 생각하지 마. 같은 질문이라도 언제 묻느냐에 따라 너는 아주 다양한 대답을 하게 될 거야. 그래도 괜찮아. 너에겐 계속해서 새로운 결정을 내릴 권리가 있어. 전에 옳다고 여겨졌더라도 나중에 바뀔 수 있는 거야. 우리가 이미 이런 사람이 되었다면 우리 자신이나 다른 사람들을 한 가지 형용사로 묶으려 하지는 말자. 오로지 이기적이거나 비합리적이거나 예민하거나 멍청한 사람은 없으니까. 이런 면이 있으면 언제나 그 반대의 면도 똑같이 있기 마련이야. 어떤 면이 드러나느냐는 상황에 따라, 누구를 만나냐에 따라, 어떻게 반응하느냐에 따라 달라지는 거야. 예를 들면 나는 어떤 상황에서는 침착하지만 어떤 상황에서는 천장을 뚫을 기세로 화를 내고, 어떨 때는 일 중독이지만 어떨 땐 대책 없이 게으르고, 때로는 미친 사람처럼 우스꽝스럽다가도 곧 우울해지고 그래. 모두에게는 모순이 공존해. 아무튼 조금 더 깊이 생각해보면 절대적으로 좋거나 절대적으로 나쁜 성격이란 없어. 당연히 게으름도 마찬가지야. 사회적 지탄을 받는 피해야 할 생활태도? 아니면 쉴 줄 아는 능력? 너희 시대에는 게으름이 공공의 적이었겠지만 지금 나의 시대에는 게을러지는 법을 세미나에서 가르쳐. 그러니까 확정적인 말은 일단 의심하는 게 좋아. 가장 중요한 것, 서두르지 마. 아직 시간이 많이 남았어. 인생은 서른에도 마흔에도 끝나지 않아. 심지어 여든에도. 계속해서 좋은 일들이 생길 거야. 널 믿어봐. 만에 하나 plan A가 제대로 안 되면 plan B, plan C가 있음을 기억해. 그리고 알파벳은 많아. 저는 어렸을 때, 좀 이십 대 때 누군가 이런 얘기를 해줬으면 정말 좋지 않았을까. 근데 아마도 이십 대 때 이런 얘기를 듣고선, 어, 그대로 따라하는 사람은 아마 많지 않았을 거예요. 그러니까 각, 이 마이케가 자기 어린 시절에 얘기했다는 것은 자기 어린 시절에는 이렇게 하지 않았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앞으로는 어, 이렇게 살겠다라는 자기 자신에 대한 다짐이 될 수도 있는 거고요. 이 책의 작가인 마이케의 직업이 기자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 이 사람이 일을 했던 독일 신문 슈이드도이치 짜이퉁, 그러니까 어, 번역을 하자면 독일 남부 신문, 좀 어, 이름이 굉장히 직, 직접적이긴 한데 뭐 독일 브랜드가 거의 다 그렇게 직접적이긴 합니다. 그 얘기는 나중에 하고요. 슈이드도이치 짜이퉁에 하나의 어떤 캠페인 기사를 올려요. 내가 이렇게 열두 도시에 여행을 하는데 각 도시에서 제가 무엇을 했으면 좋겠습니까? 어, 대신 어, 여러분이 하지 못하는 것을 제가 대신해 드리겠습니다. 라고, 그래서 뭐 이렇게 어디 어디에 올려주세요 라고 이제 캠페인을 시작하는데요. 그게 단순하게 뭐, 어, 프랑스 가면 무슨 향수 사주세요. 뭐 독일 가면 뭐 치약 사주세요. 뭐 쿠바에 가면은 뭐 시가 사주세요. 어떤 이런 물질적인 것이 아니라 예를 들어서 어, 제가 어딜 갔었, 쿠바의 어떤 카사블랑카라는 카페에 갔었는데 거기 피아노맨이 아직도 있는지 확인해 주세요. 그리고 그분과 함께 뭐 사진을 찍어 주세요. 또는 아르헨티나에 갔을 때 내가 탱고를 배웠는데 그 탱고에서 그 신발을 만들어주던 그 구두쟁이가 있는지 확인해 주세요. 뭐 이런 식으로 어떤 물질적인 게 아니라 어떤 인간관계라든지 어, 아니면은 옛날에 추억의 거리를 다시 간다든지 이런 류의 이제 어, 뭐라 그럴까요? 대행? 대행? 대행이라면 좀 그런데 어떤 대신해서 그거를 이제 블로그나 어떤 음, 신문 기사로 내서 그래서 좀 의미 있는 일을 하게 되죠. 그 이야기는 이 캠페인에 대해서는 많이 얘기가 나오진 않는데 저는 그 아이디어가 굉장히 좋았던 것 같아요. 계속해서 누군가와 소통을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혼자 있다는 생각이 아니라 내가 이 도시에 가서 단순하게 나의 즐거움과 나의 기쁨만이 아니라 누군가와 함께하고 있다는 생각, 그리고 누군가를 위해서 내가 해줄 수 있다는 그 기쁨도 굉장히 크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거를 함께 할 수 있는 사람을 찾은 거였죠. 그러니까 약간의 기자 정신이 발휘돼서 그 쉬드도이체 짜이퉁하고 같이 했던 굉장히 좋은 캠페인으로 남아 있습니다. 여행에 얽힌 이야기, 여행과 편지와 여행과 편지에 얽힌 이야기를 잠시 해보자면, 어, 저는 이제 편지 세대였고 지금도 이제 일기 쓰는 거를 굉장히 좋아하는데 종이 위에 이렇게 일기 쓰는 걸 굉장히 좋아하고, 그리고 이제 블로그나 아니면 인스타 같은 데서도 글을 쓰기는 하지만 여전히 저는 글에, 종이에다가 글을 쓰는 걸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어, 예전에 이제 여행보다는 출장을 많이 다니는 직업이었었기 때문에, 어, 각 도시에 가면은 어떤 바쁜 일정을 소화해서 뭐 어떤 관광지를 간다기보다는 그때는 이제 엽서를 많이 샀어요. 요즘에는 엽서 파나? 잘 모르겠는데 그 엽서가 그때는 내가 거기에 갔다 왔다는 어떤 일종의 증명이 됐었거든요. 그래서 엽서를 모아오는 게 굉장히 좋았었고, 그리고 엽서가 기념품 가게에서 가장 저렴하게 확실한 기념품으로 자리매김을 했었죠. 그래서 항상 엽서를 항상 많이 모았었던 게 기억이 나고, 어, 그리고 또 이제 일을 하면서 출장을 다니기 시작하면서 그 각 호텔에 가면 그 호텔에 기념, 어, 편지지라고 그러나요? 그러니까 호텔 로고가 박힌 편지지와 편지 봉투를 모으는 것도 한때 취미였었고, 또 그때는 정말로, 어, 에스엔에스나 어떤 이렇게 스마트폰 시대가 아니기 때문에 모든 것들이 이렇게 활자, 또 인쇄된 활자, 이런 지면으로 모든 정보가, 어, 통용됐었거든요. 그래서 호텔에서 나누어주는, 그러니까 호텔 방에 비치된 가이드, 그 도시의 어떤 지도, 그리고 거기에 이제, 이제 광고죠. 일종의 광고. 어디가 맛있습니다. 무슨 한식당, 뭐 무슨, 뭐 무슨 식당, 무슨 뭐 이렇게 나오잖아요. 이렇게 뭐 쇼핑몰, 그런 걸 모으는 것도 취미였었어요. 그래서 저는 그게 아직도 있는데, 어, 요즘에는 이제 제가 출장을 잘 안 다니고 서울에만 있기 때문에 아직 아마 이제 호텔 편지지나 메모지 이런 건 있을 수 있지만 여행 가이드 지도는 없지 않을까? 아마 있다면 좀 알려주시고 댓글에 남겨주시면 재밌을 것 같네요. 저는 여행의 진짜 묘미가 말이 통하지 않는 곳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정말 말이 통하지 않는 곳에 가서 내가 완전히 바보가 되거나 완전한 어떤 낯선 사람이 돼서 그 여행 장소를 관찰하고 정말 구경하는 그 재미를 느껴보고 싶은 거죠. 낮에는 그렇게, 어, 내가 말이 통하지 않는 곳에서 제삼자의 입장에서 구경을 하고, 저녁에는 이렇게 고즈넉하게 고요하게 이제 내가 궁금했던 사람들, 그리고 나를 소중하게 생각해 주는 사람들, 그리고 내가 소중하게 생각하는 사람들, 그리고 나란 누군지, 또 나는 누구인지, 또 내면의 내 모습은 어떤 모습인지, 이런 생각을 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스스로에게 던져주는 게 여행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출장 말고 정말 여행다운 여행을 떠나고 싶습니다.
자, 그러면은 처음 질, 처음 던졌던 질문에 대해서 대답을 해볼게요. 오억이 생기면 무엇을 하겠습니까? 네, 저도 여행을 하겠습니다. 저는 저도 세계 일주 여행을 굉장히 많이 해보고 싶고요. 어, 출장이 아닌 여행. 그러니까 출장 어떤 목적 의식을 가지고 가는 여행보다는 어, 정말 아무 계획도 없고 정말 어떤 제약도 의무도 없는 자유여행을 해보고 싶어요. 근데 그렇게 하다 보면 이제 생각나는 사람이 있고 소통을 원하겠죠. 그래서 아마 마이케 같은 경우에도 편지를 쓴 것 같은데 요즘에는 편지 말고 아마 유튜브를 찍겠죠. 그래서 유튜브로 제가 가는 곳을 한번 같이 보여드리고 같이 이야기하고, 근데 그렇게 하려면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와 댓글이 많이 달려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에게 많은 응원을 해주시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